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삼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련이 오다가건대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자기 다 칭찬하리니 이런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에 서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가라는 곳에 가게 해주셔서 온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서 약속하신 그 모든 은혜와 복들을 날마다 누리며 나누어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그곳에 거주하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빼앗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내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은 아브라함 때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이 땅 가나안 땅에 거하라, 거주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모든 복들을 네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 앞에서 우리가 창세기 앞에 그 십이 장과 십삼 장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어, 첫 번째 그 가나안 땅에 갔을 때 큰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조금도 고민도 하지 않고 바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거기서 그의 아내를 누이로 속였고 그 일 때문에 아내를 잃어버릴 지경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를 구출해 주신 그 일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삭도 똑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도 아버지처럼 분명히 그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 아버지처럼 그렇게 흉년이 드니까, 기근이 드니까 그가 애굽으로 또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또 어떤 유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럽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어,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해라. 약속의 땅에 거주해라. 떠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 그래서 이삭은 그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이번 주일날 사실 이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본다 한다면 그들은 가나안의 경계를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뭐냐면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으로 말한다면, 이삭으로 말한다면 약속의 땅을 떠나지 말아야 되듯이 우리도 지켜야 될 선이 있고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그 선을 넘어갔을 때 아브라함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같은 죄를 짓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아, 우리가 정말 지켜야 될 선들이 무엇이 있는가, 또 우리가 떠나가지 말아야 될 어떤 가나안 땅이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있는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이삭이 하나님 말씀 때문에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했지만 또 뒷부분 가서는 또 이삭이 그랄 왕에게 자신의 아내를 누이로 또 그랄 사람들에게 속여서 어, 그 이방 사람들에게 책망을 듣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이삭에 있어서 좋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은 실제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이런 인간들이 특별한 사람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도 실수도 많고 또 같은 죄를 반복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위대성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아, 이삭도 별 수 없구나, 아브라함도 별 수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도 별 수 없구나 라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설교문 가운데서 그런 것들을 제가 이번에 수양관에서 적었습니다. 여러분들, 열등감도 교만입니다. 열등감 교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별 수 없다는 거, 그 열등감 가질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뭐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 실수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점점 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 자신의 어떠함에 대해서 초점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실수하면 회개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부족하면 기도하면 되는 것이고, 남들과 비교할 것도 없고 너무 자신을 자책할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의 초점은 나 자신도 아니고 또 인간도 아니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떠한가를 날마다 깨닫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얼마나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느냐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이삭도 별 수 없구나, 아브라함도 별 수 없구나, 하나님만이 신실하시고 하나님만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깨닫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지해서 오늘 이 하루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